자, 엑스알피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엑스알피가 상승 파동 정말 크게 잘 만들어주고 있다가 또 며칠 사이로 계속해서 가격 조정을 받으면서 최근 만들었던 상승폭을 거의 다 반납해버린 상황인데, 지금 최바닥까지 내려와서 다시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이 반등의 흐름이 우리가 기대하는 진짜 상승의 흐름으로 갈 수 있는 자리가 되는 건지, 아니면은 이 바닥을 또 깨고 내려가는 흐름으로 갈 것인지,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이 방향성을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좀 굉장히 고민들이 많이 되실 텐데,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우리가 지금 당장에 준비를 해야 되는 정확한 이 가격의 방향성, 그리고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어떠한 매매 전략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 건지 확실하게 잡아드릴 거니까, 현재 지금 엑스알피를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이 매매 전략이 생각보다 굉장히 심플한데 정말 핵심을 찌르는 중요한 내용이니까 까먹지 않게끔 영상에 집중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엑스알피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바로 여기 밑에 보이시는 하얀색 이평선인 단기 칠 일선, 그리고 그 바로 위에 있는 추세선인 구십 일선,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코인은 지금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기 때문에 일주일을 나타내는 칠 일선이 지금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는 구십 선은 세 달이니까 일 분기죠. 한마디로 일 분기를 나타내는 이 추세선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급등의 종목들은 올라갈 때 칠 일선을 돌파해서 칠 일선을 타고 올라간 다음에 칠 일선을 깨지는 그 순간부터는 조정으로 가는데, 특히나 이 칠과 구십이 정별되는 포인트가 나오게 되면은 정말 큰 시세가 나와주거든요. 그래서 지금 엑스알피는 칠과 구십이 거의 만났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 이 흐름만 정별로 바뀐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기대하는 큰 급등 시세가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전 영상에도 여러분께 정확하게 바로 어제 영상 일월 이십육일 이때 영상에서도 굉장히 이런 포인트를 제가 강조드리고 있었는데,
최근 사이에 가격이 빠지고는 있지만은 최바닥 매물대까지 내려와서 다시 상방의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고, 오늘 내일 사이로 다시 칠 일선까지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준다고 했을 때에는 자연스럽게 칠 일선도 상방으로 올라가면서 우리가 원하는 정배열 흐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칠 일선을 안착해주면은 바로 상방의 흐름이 연결될 수 있다라고 제가 설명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제 지금 어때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확하게 칠 일선 돌파를 시도해주면서 오늘 사이로 이제 거의 안착까지 해줄 것 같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는 똑같은 방식으로 또 상승 파동이 크게 나와줄 수 있다라고 기대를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오늘 중에 이 안착 흐름이 나온다고 했을 때에는 또다시 우리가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절호의 매수 기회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 이 매수 이후에 급등의 시세까지 우리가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구간이 중요한 이유를 다시 한번 제가 설명 좀 드릴 건데, 자, 보다시피 지난 상승 구간을 자세히 보시면은 똑같아요. 칠 일선과 구십 일선의 정별이 완성된 그 직후에 빠르게 시세가 올라가면서 거래량까지 들어왔고, 가격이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정확하게 칠 일선을 지켜주면서 상방 흐름이 나와주고 칠 일선이 깨지는 순간에 단기 조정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정별을 확인하고 나서 물량들 잡아가면은 매수한 족족 어때요? 계속 수익으로 갈 수밖에 없고 최종적으로 칠 일선이 깨질 때 물량들을 매도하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이 모든 매수는 전부 다 수익으로 마감될 수밖에 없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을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 결국에 정배열을 시작했기 때문에 이 흐름은 언제 깨지냐, 반대로 역배열되는 그 순간에 깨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최근 이 등락이 단기와 장기 추세선이 역배열됐기 때문에 빠지는 하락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결과적으로 뭡니까? 물량을 잡을 때에는 정배열됐을 때 물량들을 매수한다. 그리고 반대로 역배열됐을 때에는 물량들 털어버리고 전부 다 수익을 챙긴다. 이 관점으로만 접근하시면은 사실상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어떤 가격에서 들고 있다 하더라도 또 한 번의 수익을 쉽게 챙겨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뭘 준비를 해야 돼요? 한마디로 다시 한번 지금 정배열이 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일단은 칠 일선 돌파부터 우리가 확인하면서 물량들을 잡아가야 된다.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계속해서 끌고 가면서 수익 극대화를 노리셔야 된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또 한 번의 기회를 가져가기 위해서 지금 단계에서 어떤 포인트 안에서 물량들을 매수하고 끌고 갈지, 이러한 매매 전략과 가격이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모든 내용들 전부 다 실시간으로 저희 구독자분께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다른 건 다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사실상 그걸로 이미 준비는 끝난 겁니다. 자, 그래서 구독하신 분들은 저한테 말씀 한번 해주세요. 이오사삼 공육구이 이쪽으로 구독하셨더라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우리가 지금 당장에 준비를 해야 되는 정확한 이 매수의 포인트가 나왔을 때는 제가 함께 매수합시다 이렇게 정확하게 멘트할 겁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는 최대한 끌고 와서 우리가 원하는 하락 반전의 흐름이 나올 때까지 끌고 와서 최대한 비싸게 매도해야겠다. 이런 식으로만 준비하시면 사실상 여러분께서 차트를 제대로 못 보시더라도 쉽게 따라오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 제가 설명드렸던 이 매매 포인트가 사실상 크게 어렵지는 않았을 겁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안다고 하더라도 실제 대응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결국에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렸던 이 모든 내용들은 실시간 대응이 가장 생명인데, 결국에 실시간 대응이 안 되면은 기회가 왔는데 매수 안 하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실시간 대응은 왜 안 돼요? 한마디로 여러분께서는 본업이 따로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차트를 계속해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모든 내용들을 함께 공유해 드리면서 실시간 대응까지 함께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딱 한 가지, 저희 채널에 구독자만 먼저 되어주셔라. 그리고 구독하신 분들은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지금 여러분께서 하시는 이 고민들이 전부 다 해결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확실하게 준비하셔가지고 이번에 만들어진 본격적인 이 반등의 시세에 놓치지 않게끔 확실하게 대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